그냥.
와, 씨. 가실 뻔했다.
어, 오토바이 있긴 하다. 태우러 갈까?
한 마리 기절.
오케이.
아, 제가 저기. 킬. 여기 내 앞에, 내 앞에.
나무에 붙었어.
킬 끝.
킬. 오케이.
그래도 붙었고.
들어왔다. 기절. 하나 기절.
하나 기절. 나도 하나 기절.
바로 자른다.
어.
아, 뭐야, 이 새끼.
야, 어디야? 아,
뭐야?
오케이.
야, 여기 들어왔어, 2층에.
아, 감도 설정 다시 해야겠다.
2층에 들어왔어, 영환아. 저기 있다, 또 앞에.
확인.
안 보인디? 어, 쟤 보인다. 사망.
형, 여기 이쪽 페리에도 있어, 페리에도.
해리.
어, 한 마리 기절.
오케이. 보구 쪽에도 하나 있어. 그 집으로 들어갔어. 그 집. 여기 앞집. 네 앞집 바로.
알아, 알아.
3층 집. 끝.
아니, 아니.
기절. 오케이. 들어간다. 빠져나와, 빠져나와.
확인.
같이 싸워. 어, 빠져나와. 안으로 들어갔어. 같이 싸워.
어. 킬 끝.
밀밭에도 있다.
확인, 확인.
야, 좋았어, 좋았어. 오케이. 와, 저게.
이 버기.
보이지?
하나 기절.
하나는. 야, 차에서 내.
네? 바로 가드릴게요.
확인.
나이스.
저거, 이거
아, 맞았다. 살려주시면 돼요.
뭐야, 아, 여기 3층에 있다. 씨발, 좆됐다, 이거.
저 살릴 수 있어요.
네, 살릴 수 있어요?
네, 위치, 핑 어디에요?
여기, 저 있는 차고집 옥상 2층에도 있어요.
파랑ping이요. 파랑ping 있다.
기절! 기절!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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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고춧가루 뿌리시고 존버차.
네, 세웠어요.
기절! 킬 끝!
초밥집 하나. 초밥집 하고요.
쳤다.
기절!
여기?
옆으로 거기 거기.
와. 안 돼.
저, 경운기? 일단 살릴게요. 있어요.